좌측이나 우측이나 떨어지지 말게 해주시고 주의 방향으로 직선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시고, 또 우리가 한 가지나 두 가지 빠졌다고 하면 그게 깨닫고 다시 깊이 연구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한국 사람보다 더 한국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회 곳곳에 정의와 영성을 외쳤던 파수꾼 대천덕 신부. 어느 날 강릉의 한 병원, 누군가 다가와 말했다. 에덴 동산에는 네 가지 강이 있는데 태백의 삼수령은 물줄기가 세 개입니다. 그는 생각했다. 삼수령에는 북쪽으로 흐르는 강이 없다. 네 번째 강이 필요하다. 북쪽으로 흐르는 생명수의 강. 하나님은 대천덕 신부를 통해 네 번째 강을 위한 땅을 미리 준비시키셨다. 운수령 목장으로 시작하여 삼수령 청소년 수련원으로 이어졌고, 수많은 방해 속에서 그 땅을 갖기 위한 기도와 오랜 기다림으로 하나님은 끝내 길을 내셨다. 이렇게 삼수령 프로젝트가 시작되어 이것은 네 번째 강 계획으로 이어졌다.
정말 북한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셨고 그 가슴 너무 아파하시는 모습을 늘 가지고 계셨어요. 언제 통일 하나님이 시켜주실까? 대한민국이 남북이 통일되면 너무 좋겠다.
예수원 목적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한국 나라 위해서, 한국 교회 위해서, 세계 위해서, 평화 위해서, 세계 교회 위해서. 그 다음에 아버지는 팔십 세 될 때 그때에 하느님에서 특별한 부르심이 받는 것 같았습니다. 마지막 기간에 북한 선교 위해서 집중해야 한다.
여든 이후부터 하늘의 부름을 받는 날까지 대천덕 신부는 통일을 이루는데 온전히 그의 삶을 바쳤다.
그때까지 하느님 저한테 주시는 부르심, 저한테 주시는 비전, 아버지에서 받는 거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북한에 있는 사람들은 고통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갑자기 북한 생각하면서 눈물 흐르기 시작했어요. 담수령에서 네 번째 강 흐르기 위해서, 북쪽으로 보내기 위해서 무슨 역할이 있지 않을까.
대천덕 신부의 소천 후 멈추어 있던 네 번째 강은 다시 흐르기 시작했다.
그런데 다시 한번 하나님의 저의 마음속에 얘기하는 건 한국 교회 그때 위해서 준비 안 돼 있다. 지금부터 준비해야 한다. 건축되면 저 다음 사람들도 세워야 해요. 네 번째 강 북쪽으로 흐를 수 있도록. 제일 중요한 준비는 한국 교회 하나가 돼야 해요. 얼마 안으로 개방되겠다. 빨리 준비 시작해야 합니다.